밭 꼬라지 좀 보세요. 아, 저는 아, 성격도 좀 털털하지만은 그 털털한 성격만큼 과원 관리도 이렇게 보면은 풀도 많고 어수선하니, 예, 진짜 과수원에 누가 찾아올까봐 예, 쪽팔려가지고 저는 과수원에 오는 걸 싫어하거든요. 왜냐면은 뭐 다른 분들은 과수원에 가보면은 무슨 골프장 같이 막 깔끔하게 잘 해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막 보시다시피 성격대로 이제 과수원을 관리하다 보니까 이게 뭐 털털하게 엄청 그래요. 그래가지고 넘이 오면은 쪽팔려가지고 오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성격이 깔끔해가지고 막 골프장 같이 해놨으면은 괜찮을 텐데, 어, 제가 사람들 오는 걸 싫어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복숭아 이제 봉지를 싸는데, 저번 방송에서 제가 복숭아 봉지, 봉지에 대해서 제가 다시 방송을 해드린다고 했거든요. 중만생종은 어떤 봉지를 싸야지 유리하고, 어, 한강에는 이런 봉지를 싼다, 이런 걸 갖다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를 시켜주는 거죠. 어, 일단은 제가 이제 회사 소개를 하자면은, 제가 뭐 얻어먹고 저한테 부탁한 것도 아니고, 일단은 제가 써보니까 좋다 이거예요. 이 봉지 회사는, 어, 이제이텍이에요. 이제이텍이라는 회사인데, 어, 절단면이라든지, 어, 철사라든지 그리고 풀칠이라든지 이렇게 농민이 딱 써보면은 손가락에 딱딱 붙는다고 해야 되나요? 어, 그리고 작업을 해보면은 농민 입장에서 만든 그런 봉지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풀칠 하나하나도 보면은, 어, 풀의 접착력 있잖아요. 이런 것도 세심하게, 어, 계산을 해가지고, 어떤 거는, 어, 예를 들자면 이렇게 복숭아 이게 봉지를 싸야 되잖아요. 예? 예. 자, 봉지를 이렇게 싸야 되는데, 복숭아 이제 알이 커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은 이거는 이제 팔 절이라 그러는데 구 절이나 십 절을 쌀 경우에 풀칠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안으로 집어넣으면은 이 배꼽이 여기 풀칠한테 대어 가지고 이 봉지가 잘 안 싸지는 거야. 예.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힘 줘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어떤 봉지는 이게 풀칠이 너무 세게 돼 있어 가지고 이게 안 떨어져요. 그래갖고 잘못하면은 복숭아를 낙과를 시키든지 복숭아 봉지 싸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니까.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풀칠도 어느 정도 그냥 접착력으로 잘 돼 있어 가지고 밀어 넣으면은 지가 알아서 잘 떨어지거나 그래. 네, 그래서 어, 농민의 입장에서 어, 봉지를 제가 봤을 때 잘 만드는 것 같고, 중만생종 같은 경우에 저는 이제 구 절이나 이제 팔 절을 싸거든요. 근데 저 마독가까지는 이제 구 절을 쓰고 그 뒤로는 이제 팔 절을 쓰는데, 요 봉지를 보면은 이 봉지 요 안쪽에 이렇게 풀칠이 되어 있는 걸 제가 점풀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 봉지를 신청했을 때는 점풀이 아니라 이렇게, 예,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는 오픈형을 시켰거든요. 근데 오픈형이 안 오고 그냥 점풀로 왔더라고요. 그래서 예, 어쩔 수 없이 그냥 점풀을 써야 되는데, 시, 어, 정확히 얘기하자면은 점풀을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픈, 예, 여기 풀칠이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오픈을 사용하셔야 돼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중만생종은 뭐 천공도 문제지만은 만생종의 더 무서운 병이 이제 흑성병이거든요. 예, 저는 이제 흑성병이라 하는데 다른 사람은 이제 그름병이라 하는 사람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흑성병인데, 흑성병은 봉지를 싸면은 장마철이나 작년같이 비가 자주 오고 막 그러면은 이 안에 봉지 안에 습이 많이 차는 거예요. 싸다 보면은 봉지 안에 이제 구멍이 조금씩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쪽으로 물이 스며들어 가지고 아무리 어, 방제를 잘해도 시간이 지나면은 약효는 떨어질 것이고, 비가 오면은 빗물이 조금씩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그 안에 습이 차게 되면은 안에 이제 균이 번식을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갖고 이 안쪽에 이제 병균이 번식을 해가지고 어, 마독가까지는 그냥 어느 정도 얼룩 정도로 되어 있는데, 이제 중만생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품성을 점점 잃어가는 그런 이제 심한 단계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안쪽에 이제 까맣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안에가 이제 습하고 바람이 안 통하니까. 그래서 중만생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좀 봉지가 좀 큰 거 팔 절을 사용해 가지고 이제 봉지를 싸는 거고, 두 번째는 이런 게 풀칠이 되어 있는 점풀이 아니라 풀칠이 안 돼 있는 이런 오픈형을 사용을 해 가지고, 아, 이걸 쌀까요? 이거 안 보일 텐데 잠깐만, 일단은 잎을 좀 제거를 해 가지고 좀 보이게끔. 자, 이렇게 복숭아가 있잖아요. 그럼 복숭아 이제 쌀 거 아니에요. 복숭아를 싼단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싸가지고, 네, 이렇게 쌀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오픈이 돼 있잖아. 오픈이 이렇게 오픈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복숭아 훤히 잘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단은 이거는 이제 오픈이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환기가 안 될 것이고 습이 찰 거 아니에요. 응? 비가 많이 오고 질근질근 거리고 습하고 하다 보면은 이 안쪽에서 이 균이 번식을 해가지고 새까맣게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오픈이 돼가지고 바람이 불면은 살랑살랑살랑 공기가 통한단 말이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안에 습이 차더라도 봉지가 잘 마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약을 치면은 이 약이 이 봉지 안으로 잘 들어가. 이거는 약을 치면은 봉지 안으로 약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이거는 봉지 안으로 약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방제를 열심히 잘한다 하더라도 시간이 되면은 방제 효과가 떨어지지만은 이렇게 오픈으로 싸게 되면은 약을 치면은 약이 어느 정도 이 봉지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런 흑성병이라든지 그을음병이 발병을 하더라도 어, 이런 점프로 해가지고 안에 습이 차가지고 안에서 병균이 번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약이 들어가가지고 치료가 되기 때문에 어, 병이 확실히 덜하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깃으로 갈 거를 갖다가 사람이 어느 정도 닦아가지고 툭으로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차이가 발생한다 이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중만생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점풀이 아닌 오픈을 사용할 것이고, 봉지도 구 절이나 십 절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구 절이나 팔 절을 사용해 가지고 좀 널널하게, 그리고 어, 환기가 잘 되게, 그리고 약이 어느 정도 들어가게끔. 그렇죠? 자, 그럼 이렇게 위, 이렇게 아래를 보고 봉지를 쌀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기계가 지나가면서 어, 사선으로 때리든 아래에서 때리든 약은 들어가게 돼 있다 이 얘기예요. 어, 그리고 바람이 불면은 환기가 잘 되기 때문에 에, 안에서 습하지도 않고 봉지도 잘 마르고 하다 보니까 확률적으로 병이 덜 들어온다 이 얘기예요. 음, 아시겠죠? 예. 억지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원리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이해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중만생종은 오픈을 싸야 될 것이고 최소한 구 절이나 팔 절을 사용해 가지고 좀 널널하게 봉지도 잘 마르고 환기가 잘 될 수 있게끔 예, 이런 봉지를 사용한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감사합니다.